186번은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하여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이 1과 4고 원소가 그리고 합집합이 전체 집합일 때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건 A 집합의 합이죠. B 집합의 합. 그때 이 식을 만족시킬 때 B 집합에서 A 집합을 뺀 값 구해볼게요. 그러면 A 집합과 B 집합의 합집합이 전체 집합 1, 4, 5, 7, 8, 5, 7, 8이 되겠죠. 그리고 교집합이 1과 4, 9 그리고 여기 A 집합의 원소. 그러면 남는 원소가 5, 7, 8이죠. 5, 7, 8이 이 지점에 들어가거나 이 지점에 들어가겠죠. 이 세 개의 원소가. 근데 이 들어간 원소 A 집합의 합을 이 지점의 합을 X라고 할게요. X. 그러니까 5, 7, 8 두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세 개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 합을 그냥 X라고 할게요. 그러면 전체 1, 1, 4, 5, 7, 8에 다 더해주면 5, 7, 8을 더해주면 얘가 20이죠. 1, 4를 빼고 5, 7, 8만 더해주면 20이고 20에서 x가 된 거니까 여기는 20-x가 되겠죠. 20-x. 그러면 A 집합의 합은 5 플러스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 집합의 합은 5, 25 마이너스 x가 B 집합의 합이 되겠죠. 그러면 이거의 두 배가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여기 교집합인 1, 4를 제외한 A 집합의 합을 구할 수 있겠죠. 계산해주면 10, 2x, 25, 마이너스 x 넘기면 3x가 15니까 x 값이 5가 되네요. 그러면 그 합이 5가 된 거니까 원소가 5 하나가 들어간다는 얘기죠. 다른 원소를 합해서 5가 될 수 없으니까. 즉, 이 5가 들어간다는 얘기고 여기는 당연히 두 개 남은 원소 중에 두 개가 들어가는 7, 8이 들어가겠죠. 7, 8이. 그러면 B집합에서 A집합을 빼면 1, 4만 빼니까 7과 8이 원소가 되겠네요. 7과 8이 B집합에서 A집합을 뺀 집합이 되겠죠.